자, 도티 은퇴 게임 스타트합니다!
형, 큰일 났어요.
킬방이 우리한테 시비 걸었대.
뭐?
도티와 그 떨거지들 한판 뜹시다.
도티 해자에게 메시지가 전달되었어.
가람이?
내놔!
아!
게임을 어? 시작합니다.
영원의 탑, 진짜로 만든 거야?
플레이어의 영혼이 봉인되었습니다.
각 층마다 스테이지들을 모두 클리어한 후 최종 보스를 꺾으시오. 그러면 갇혀있는 사람들의 영혼을 구할 수 있을 것이오.
이거면 끝판왕도 깰 수 있겠는데?
좋았어! 더 밀어붙여!
아직 역전할 기회 있어!
다 덤벼! 네!
어? 그대들의 운명을 맞이하시오.
좋아! 이길 수 있어!